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. 자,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와 있고요. 풀분도 있고 또 완성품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화분이 많으신 분들은 풀분을 집중적으로 보시고요. 자, 오늘 또 가격을 추가 할인 좀 해가지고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예쁜 아이들 보시고 찜도 해주시고요. 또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 러우철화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얼굴이 조금 크게 생겼지요. 잎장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. 요렇게 예쁘게 물이 다 들었고요. 이쪽은 또 잎장이 쫌쫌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. 이 번 실크베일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위에서 보시면 큰 얼굴 다섯 개로 이렇게 보이고요. 자, 잎장 전체에 핏빛이 많이 들어있고요. 또 이렇게 작은 얼굴들은 아마 꽃대인 것 같고요. 자, 인동분에 담아놨습니다. 삼 번 단해의 여왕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밑에 이렇게 구근이 있고요. 위에 두 줄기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잎장에는 녹비치면서 잎장 표면이 볼록볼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사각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춥수철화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잎장 쫌쫌하게 들어가 있고요. 빨갛게 색감을 예쁘게 올리고 있지요. 자, 요거는 예운분입니다. 오 번 썬라이즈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요쪽으로 있습니다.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 해서 안쪽은 초록, 바깥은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사도로 보이네요. 그 다음 육 번 미니 황비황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손톱 쪽에는 핑크빛이 조금씩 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칠 번 레드핑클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습니다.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을 조금 더 진하게 올렸고요. 요거는 화분이 또 선경분입니다. 그 다음 팔 번 아이스핑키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자, 요렇게 봉긋한 수형으로 너무 예쁘네요. 가운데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 주변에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봉긋한 수형이 요렇게 멋집니다. 손톱은 핑크빛 다 보이고요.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큽니다. 그 다음 구 번 더스티로즈고요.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가 한 칠, 팔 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뽀얀 분도 있고 가장자리도 빨갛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 번 라자가고요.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가운데 있고요. 자, 옆으로 이쪽에 자구 세 개, 또 이쪽에 자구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형이 예쁘지요? 자, 이렇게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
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고요. 십일 번 젠틀리 자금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목대가 좀 굵은 아이가 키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. 자, 잎장마다 핏빛으로 이렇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옆에 작은 얼굴 두 개 있고요. 또 여기, 어, 목대에도 작은 얼굴 붙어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핑크플로라고요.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핏빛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지요. 와, 두수가 한 열 개 정도 가까이 될 것 같고요. 자, 색감 보세요. 실핏줄처럼 요렇게 색감을 올려주기도 하고요. 자, 화분에 봉긋하게 아주 멋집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레인드랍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에 돌기가 볼록하게 이렇게 아주 크게 나와 있고요. 또 색감도 오렌지색 들어가고요. 요거는 풀분에 있고요. 십사 번 핑크플로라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지요. 앞에 아이는 화분에 담아진 아이고요. 요거는 풀분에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잎장 뒷면이 요렇게 더 빨갛게 예쁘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핑크스텔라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. 한 육 도, 어, 큰 아이는 한 오 두 정도 될 것 같고요. 여기 또 작은 아이도 숨어 있고요. 자, 잎장 끝에 빨간 라인 들어갔습니다. 십육 번 앙팡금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색감이 참 예쁩니다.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녹빛, 연두빛 요렇게 또 금기가 약간 노랗게 요렇게 색감 예쁘고요. 가장자리는 또 붉은색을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더스티로즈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여기는 큰 얼굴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전체 색감도 예쁘면서 가장자리 또 빨간 라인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양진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양진은 또 뒷면이 또 빨갛게 물들 나이죠. 지금 요렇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. 좀 더 굳히면 짧으면서 아주 빨갛게 변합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아도데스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목대가 가늘고 길게 올라가 있고요. 얼굴이 동글동글 입을 딱 다물고 있지요. 지금은 이제 서서히 이제 얼굴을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. 조금씩 이제 펼쳐지는 게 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엘히어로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두로 보이네요. 활짝 핀 꽃처럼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러우철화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요거는 밥이 아주 많지요. 자, 풍성하게 담겨 있고요. 또 가장자리마다 색감도 예쁘게 올렸습니다. 자, 이 정도 크기가 되는데 만 사천 원 나왔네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레드벨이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작은 잎장들이 동글동글 맺혀 있지요. 윤기 반짝반짝합니다. 자, 끝부분이 빨갛게 물들 나이고요. 지금은 약간 오렌지색 요런 정도까지인데 새빨갛게 물듭니다.
그 다음 이십삼 번 론네반스고요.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멀리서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한 얼굴만 해도 종이컵보다 다 큰 얼굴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올렸고요. 군생으로 너무 큽니다. 자, 요거는 한 지름이 한 이십, 어, 식물이 지름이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화분을 벗어나서 이렇게 크게 달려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아주 멋집니다. 이십사 번 호빗땅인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이 이렇게 길쭉한 아이도 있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오렌지빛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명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레드 환타지하고요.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쪽도 색감이 참 예쁘죠? 잎장은 짧으면서 또 목대는 좋고요. 속에 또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몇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스파이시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잎장에는 깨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것도 참 예쁜 아이죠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독일 롱기시마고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또 밑에 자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분을 많이 바르고 안쪽에 이제 붉은기 살짝 보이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러블리 로즈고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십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쪽은 조금 더 큰 얼굴에 색감이 좀 더 들었고요. 요쪽은 조금 작은 얼굴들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자, 요거는 명화분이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홍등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홍등은 잎장이 오목한 게 스푼처럼 생기게 너무 예쁘죠? 저도 요런 아이는 또 여러 개 키우고 있는데 봐도 봐도 늘 요렇게 잎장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화분은 요렇게 명화분에 담아놨고요. 삼십 번 에스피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쪽부터 쭉 해서 사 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에 이렇게 붉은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요거는 생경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맥도가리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한 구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은 밝은, 어, 약간 옥빛 요렇고 가장자리는 또 붉게 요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수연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 목대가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잎장이 좀 빳빳해 보일 정도로 이렇게 보입니다. 가장자리 아주 작은 프릴도 조금은 보입니다. 요거는, 어, 도인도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삼 번 라탐철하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요쪽부터 잎장 쫌쫌하게 이렇게 다 엮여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또 붉은 빛을 다 가지고 있네요. 자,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삼십사 번 스파이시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이 하나 요렇게 아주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. 깨가 범벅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아, 색감도 예쁘고요. 요렇게 손잡이가 달린 요거는 토도의 화분 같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퓨어러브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간격이 쫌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손톱에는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요거는 건이분입니다. 삼십육 번 로사로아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잎장 하나하나가 큼직하게 생겼지요. 그리고 잎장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. 라인을 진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아만다고요. 만원입니다. 요거는 전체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조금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가장자리 전체 핑크빛으로 다 물들었고요. 자, 요것도 풀분이고요. 삼십팔 번 카시오 적금이고요. 구천 원입니다. 요거는 잎장이 아주 넓게 생겼고요. 자, 뒷면에 한번 보세요. 요렇게 핏빛으로 세로로 밑으로 물 번지듯이 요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슈가베이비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많습니다. 여기는 한 구 두 정도로 볼 것 같고요. 자, 가장자리에 예쁘게 새가 몰렸습니다. 요것도 수형이 동그랗게 예쁜 아이죠. 그 다음 사십 번 파이브스타고요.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좀 큰 얼굴 세 개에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가장자리에 핑크빛 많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손톱은 좀 빨갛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사라보니 슈퍼클론이고요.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와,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? 자, 가장자리에 윤기가 반짝반짝하면서 아주 진한 붉은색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문가드니스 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에 큰 얼굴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. 또 작은 얼굴까지 해서 전체가 한 육 도는 될 것 같고요. 녹금 잘 섞여 있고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또 아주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파우더 퍼프 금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이쪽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. 전체가 한 오 도 되네요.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다 예쁩니다. 아, 손톱이 또 뾰족뾰족 요렇게 다 살아있고요. 자, 요렇게 아주 풍성한 아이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흑사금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위쪽에 핑크를 또 다 달아주고 있고요. 자, 저도 요거 키우면서 색감에 반해서 또 키우게 되는데요. 없, 없으신 분들은 꼭 하나씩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. 구천 원입니다. 자, 목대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잎장에 전체 핑크빛으로 예쁘지요. 잎장 위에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육 번 핑크베라 금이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금기가 골고루 퍼져 있고 진한 핑크가 너무 매력적입니다. 자, 요렇게 전체 보시고요.
그 다음 사십칠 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, 여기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전체 다 핑크로 참 예쁜 아이죠. 자, 전체 얼굴 크기는 이렇게 또 종이컵을 한 번 더 비교하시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오닉스 철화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쪽부터 잎장 쫌쫌하게 엮여 있습니다. 다 분바르고 있고요. 약간 포도주빛 느낌도 살짝 있고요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콜로라빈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쪽이 조금 큰 얼굴이고 요쪽하고 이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에는 깨가 많이 쏟아져 있고요. 자, 손톱 보세요. 요렇게 예쁘지요? 오십 번 아르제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여기도 큰 얼굴이 있고요. 중간에 조금 작은 얼굴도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핑크가 요렇게 예쁘게 물 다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십 도가 넘는 아이고요. 요것도 봉긋한 수형을 해주고 있고 색감이 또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링고스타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한 육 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연두빛, 초록빛 있고 가장자리에 살짝 오렌지빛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미누툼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작은 얼굴이 좀 촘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핑크빛 꽃을 피우니까 너무 예쁘죠? 자, 요럴 때가 최고로 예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부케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요쪽에 작은 얼굴 요렇게 또 있습니다. 자, 부케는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아주 매력적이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당선이고요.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작은 사이즈 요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고요. 또 요거는 또 꽃이 피면 약간 화산 폭발 그런 느낌으로 꽃이 피는 아이죠. 그 다음 오십육 번 집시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한 십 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핑크빛은 다 가지고 있고요. 보랏빛 느낌도 있습니다. 목대 요렇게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세데베리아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작은 얼굴이 쫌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전체적으로는 색감을 제법 많이 올려줘 있는 편이고요. 자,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엘시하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 빼곡히 들어가 있지요. 자, 전부 피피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윗면도 이렇지만은 요 아이는 또 뒷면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. 자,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조안 다니엘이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한 사 도 정도 보이고요. 자, 밑에 이렇게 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전체 한 칠 도 될 것 같지요. 또 라인을 예쁘게 그려주고 뒷면에, 어, 손톱 부분에 세로로 이렇게 빨간 줄을 그려줍니다. 자, 요거는 민화분이고요.
그 다음 육십 번 다빈치 코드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요거는 팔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가장자리는 빨간 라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목대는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잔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은 약간 연두, 어, 약간 푸른 연두 그런 느낌이 있고요. 가장자리는 또 핑크빛으로 색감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노마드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요. 또 주변에 이쪽에 약간 작은 얼굴 여러 개 해서 전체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손톱은 약간 검은 빛이 강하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풀분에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페리도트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위쪽에 큰 얼굴 세 개가 이렇게 자리합니다. 자, 입장해 보세요. 깨도 있으면서 손톱 끝이 빨갛게 색감 예쁘지요. 자, 밑에 이렇게 작은 얼굴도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나나후쿠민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한 십 도는 넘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. 전부 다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. 목대 좋고요. 자, 요런 색감 때문에 자꾸 빠져드는 것 같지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블랙퀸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은 완전 젤리처럼 요렇게 다 되어 있고요. 아주 짱짱한 아이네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라자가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주변에 자구가 세 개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는 잎장이 좀 짧으면서도 색감이 예쁘게 다 올렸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레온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은 조금 얇고 색감은 붉게 다 올렸고요. 또 끝부분에 더 빨간 라인도 그려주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일본 모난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에 약간 작은 얼굴 세 개 해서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라인 보세요. 요 라인이 아주 매력있네요. 그 다음 육십구 번 블루엘프고요. 칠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또 목대가 목질화 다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마다 색감도 제법 잘 올랐고요. 자, 풀분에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크리스피 뷰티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약간 큰 얼굴 두 개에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의 프릴을 많이 갖고 있지요. 그 다음 칠십일 번 차우바니에고요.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작은 얼굴 여덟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끝부분에는 약간 자주빛 색감으로 이렇게 색감도 보여주고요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